반갑습니다, 여러분. 느긋한 노을처럼 편안하게 들으시도록 좋은 내용 공유드리겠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인생이 끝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년 이후 찾아오는 가장 큰 고민, 바로 경제적 불안이죠. 은퇴했지만 아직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이 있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육십 세 이후에도 월 삼백만 원 이상 수익을 올리는 일곱 가지 직업을 소개합니다. 실현 가능한 노후 직업 일곱 가지 소개. 실현 가능한 노후 직업 일곱 가지 소개. 일. 동네 배달 퀵 서비스. 하루 사십오 시간만 배달해도 월 이십만 삼백이 가능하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특히 전기자전거나 소형 전동차를 활용해 체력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시니어 돌봄 매니저 노인요양보조. 요즘은 칠십 세 이상 노인을 위한 돌봄 인력이 부족합니다. 오천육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지원하고 월 이백오십 이상 수익도 기대할 수 있죠. 삼. 반찬가게 도시락 창업. 소규모 반찬가게 운영도 인기입니다. 조리 실력이 있다면 매일 이천삼십 가구만 확보해도 월 수익은 이십만 삼백을 넘습니다. 사. 유튜브 시니어 크리에이터. 본인의 삶, 여행기, 요리법, 취미를 유튜브로 공유해보세요. 수익은 느리게 올라오지만 꾸준히 하면 광고 협찬 수익이 가능합니다. 오. 지역 문화센터 강사. 한 분야의 경력이 있다면 노래, 악기, 요리, 자수 등 강의도 가능해요. 하루 이 타임 수업으로도 월 십만 이백이 가능합니다. 육. 공방 손기술 부업. 목공, 도자기, 캘리그라피 같은 취미는 공방으로 연결되며 수공예품 판매나 수강생 모집으로 월 삼백 수익을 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칠. 중고거래 리셀러. 온라인 중고장터, 해외 직구 상품을 활용한 리셀링은 작은 규모로 시작해도 월 십만 삼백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조급할 것 없이 천천히 생각해보자고요. 인생은 길고 방향이 중요하죠. 세상은 항상 열려있고 동참할 수 있어요. 이 모든 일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된다는 것. 완벽한 준비보다 중요한 건 작게라도 꾸준히 움직이는 용기입니다. 공감이 간다면 잠깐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며 생각에 잠겨보세요. 공감이 간다면 잠깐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며 생각에 잠겨보세요. 공감이 간다면 잠깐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며 생각에 잠겨보세요. 혹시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겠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소개한 사례들이 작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인생 이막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시니어 정보 함께 나눠요. 댓글로 궁금한 직업이나 고민을 남겨주세요. 항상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어요. 댓글은 짧아도 좋으니 편하게 남겨주세요. 항상 느끼지만 조급함보다는 바른 방향으로 걸어가는 게 중요하죠. 항상 느끼지만 조급함보다는 바른 방향으로 걸어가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해보고 싶으신가요?